Pleasure.
Oh, Jack, are you of the Boston Dawsons?
자, Are you of Boston Dawsons? 음, 자, 이것도 <laughs> 이제 귀족체죠. 약간. 자, Are you of Boston? 자, 너가 보스턴 다슨 가문의 소속이냐? 이런 말이죠. 보통 이제 of가 없어도 이제 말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of를 제가 옛날에 말했죠. 이제 이 of하고 이제 you하고 이제 관련되잖아요. 너의 소속, 여기 소속. A of B는 전치사, 전치사편 잘 모르면 전치사편으로 여러분들 넘어가서 보세요. 얘가 이제 B고 A를 나타낼 때 소속의 뜻으로 또 대상의 뜻으로 두 가지로 쓰인다고 그랬죠. 근데 여기도 이제 소속의 일부죠. 자, 자, Are you of Boston Dawsons? 너 보스턴 다슨 감 소속이야? 이런 말이죠. 그러니까 of가 없어도 돼요. 근데 이제 of가 이렇게 쓰일 때는 보통 Are you of assistance to me? Are you of assistance? 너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거야? <laughs> 이런 말이죠. 도움의 일부야? 이런 말이 되는데 그건 이게 너무 이제 말 formal한 English예요. 그러니까 Are you helpful for me? 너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야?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그러니까 of 플러스 명사는 그냥 소속을 나타내는데 이제 가끔 형용사가 될 때도 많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그거는 또 전치사 of에 대해서 나중에 제 거 여러분 시간 있을 때 미국 문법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또 이거 설명하면 또 이거 <laughs> 설명하다가 예, 영화는 한 편도 못 나가게 되니까요. 소속의 일부다. Are you of Boston Dawsons? 너 보스턴 다문가 출신이냐? 이런 말이죠.